50대 이상 무릎, 엉덩이, 어깨 통증이 심하다면 가수 보아가 무릎, 골괴사로 치료 중이라는 소식 들어보셨나요? 그런데 이 질환 사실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심각한 문제예요. 골괴사는 뼈의 혈액 공급이 차단돼서 뼈 조직이 죽는 질환입니다. 대부분 무릎, 엉덩이, 어깨 등에서 발생하는데 50대 이상에서는 더 주의가 필요해요. 초기엔 특별한 증상이 없을 수 있지만 점점 통증이 심해지고 관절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최근 가수 보아도 무릎에 통증을 느껴 병원을 찾았고 검사 결과 골괴사 진단을 받았다고 해요. 그녀는 빠른 회복을 위해 치료를 받고 있죠. 보아처럼 우리도 일상에서 조금이라도 통증을 느끼면 즉시 병원을 찾아 조기에 진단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골괴사는 음주나 스테로이드 약물, 과거의 골절 등 여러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어요. 과도한 체중이나 무리한 운동도 위험한 요소가 될 수 있죠. 50대 이상이라면 꼭 체크해야 할 골괴사. 통증이 있으면 바로 치료받고 건강을 지켜요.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마세요.